항구가 있는 곳은 미세먼지 농도가 더 높다고 합니다. 많은 연료를 사용하는 대형 선박들이 질 낮은 기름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정영진 기자입니다.
대형 선박 10여 척이 입항을 위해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항구에 정박 중인 컨테이너선에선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런 선박의 주 연료는 질이 낮은 벙커시유. 벙커시유는 초미세먼지를 비롯해 황산화물과 질소산화물 같은 대기오염 물질을 다량 배출합니다. 컨테이너 선박 한 척이 내뿜는 초미세먼지는 트럭 50만 대 분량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바다를 낀 부산, 인천, 울산 등 항구 도시가 서울보다 미세먼지 농도가 더 짙은 이유입니다. 항구와 가까운 부산 사하구는 지난해 초미세먼지 나쁨 일수가 128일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특히 부산은 미세먼지의 절반가량이 선박에서 배출될 정도로 문제가 심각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것이 한 해 2만 척이 넘는 선박이 드나드는 부산항인데요. 오늘도 미세먼지 때문에 항구 주변의 건물들이 뿌옇게 보입니다. 부산항은 지난 2016년 세계 10대 미세먼지 오염항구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선박 연료에 대한 규제는 아직 없습니다.
어떤 연료를 사용하지 말라라고 저희가 업체에 규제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환경과 관련된 기준은 있지만 별도로 유럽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좀 강하게 규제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죠.
전문가들은 하루빨리 선박 연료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